네. 오, 와, 오랜만에 사람 손을 잡는데 누구, 누구 손입니까?
오늘 식재료를 뭔지 또 맞추셔야 되는데요.
네.
일단 한번 맛을 보시겠어요?
뭐야 이거?
어떤 거에 꾸-, 꿀일까요?
벌꿀.
어떤 식물의 꿀일까요?
아, 식물입니까?
네.
이거, 이거, 이거 맞죠? 제가 지금 만지고 있는 거.
네, 맞아요.
이거 그거 아닙니까? 유채꽃?
어, 맞습니다. 안대를 벗고 확인해 주세요.
우와, 뭐야, 이거 다 노란색인데? 오, 대박이다. 오, 너무나 쉬운 거 아니에요? 그냥 이거 뜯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쉽게도 이거는 관상용이라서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가 아니라 유채나물 밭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한때 제주섬을 노랗게 물들였던 유채, 대표적인 봄의 전령사면서 신혼여행 사진 속 배경이 됐던 추억의 작물인데요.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제주의 대표 작물일 만큼 재배량이 많았지만 지금은 일부 지역에서만 볼 수 있죠. 봄나물로 인기가 많은 유채나물, 요즘이 한창 수확기라는데요.
어, 이 삼촌도 계시다.
아유, 준석 씨 지금 오시면 어떻게 합니까?
어, 이거 네, 삼촌.
지금 작업 열심히 하고 있는데 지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네, 지금 좀 늦었죠.
예, 예.
산방산 앞쪽에 유채꽃이 폈다고 해서 유채꽃을 제가 좀 갖고 왔거든요.
예, 예.
갑자기 피디님 그쪽으로 불러내가지고 제 잘못이 아니고 피디님이 저는 가라는 대로 간 것뿐입니다.
예.
사장님, 근데 이 유채 나물이 지금 올라오긴 했는데 언제 뿌려서 언제 이제 수확을 해요?
저희 제주도 지방은 거의 한 십일월 정도에 파종을 해서 지금까지 이제 수확을 계속 하는 거죠.
네. 네.
뿌려놓으면 그냥 자랍니다.
뿌리면 알아서 그냥 쭉쭉쭉 자라나요?
예, 예.
예전에는 씨를 받아 기름을 짜기 위해 유채를 재배했다면 지금은 나물용으로 재배하고 있는데요. 꽃피기 전인 삼, 사월이 가장 맛이 좋다네요. 그래서 수확하느라 가장 바쁜 시기이기도 합니다.
어, 여기, 여기 삼촌이 배우면 될 건가?
예, 예. 우리 할머니가 전문가니까 예, 한번 배우시죠, 여기서.
아, 여기 삼촌. 여기 삼촌 맛이? 아, 예, 유채꽃 선물.
예.
근데 피디님 이쪽에 이거, 이걸로는 제가 못 캐잖아요.
네, 여기 제가 갖고 왔어요.
수확 못 하니까. 네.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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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주시. 잠깐만. 이거 곡괭이로 이거, 저, 삼촌! 이거 곡괭이 지르는 것과? 그지? 이거 필요 없지?
피디 이거 무슨 이런 허들하고 곱게 해가지고 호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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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이건 낫, 낫, 이건 낫.
아, 나, 아, 나, 나, 나. 난 놓고 기억자도 모르세요? 아, 있으세요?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수확하시면 됩니다. 예, 예.
근데 사장님 같이 안 하십니까?
아, 저는 조금 바빠가지고, 예, 준석 씨 열심히 일하십시오.
네.
예, 예.
아, 아, 네. 저 사장님, 저 준석이 아니라 진석이, 진석.
아, 추.
일단 일하는 걸 배우고 계시면 제가 장갑은 가져다 드릴게요.
용 저희도서 용.
그냥, 그냥 자르기만 하면 되는 거?
어, 어.
어렵지 않네.
너무 바닥 말고 요한만.
어, 위에, 위에, 위에 것만.
예, 요 위에 것만. 이거 용,
피디빨 장갑 주세요.
아, 네, 일단 기다리고 계세요.
용 누컨 담아.
응.
낫이라 위험할 텐데 진석 씨 잘 할 수 있을까요? 밑둥을 살짝 남기고 베어낸 후 시든 잎 제거까지. 진석 씨 제법인데요.
삼촌 나는 이거 유채나물 그냥 먹어놔 수가.
이게 저기 그냥 무청도 먹고, 예, 예, 그냥 겉절이로도 김치, 겉절이 김치도 해 먹고, 예, 기름도 빼면 기름이 참기름보다 더 고소고 맛있어, 맛이.
무청도 먹고 생으로. 아, 진짜 맛이? 아, 그 기과?
예, 유채씨 이거 꼭, 이 유채가 컹하네.
응.
이제 꽃이 피지 않습니까?
아, 막 요, 요, 요 노란 색깔들. 예, 예.
예, 예, 요래 꽃이 피면 이제 거기가 씨가 맺혀.
어.
그 씨를 바닥 그걸로 기름을 빼먹어.
응.
그걸로 기름 빼먹, 빼면은 기름이 옛날에는 맛있어 나서 맛이. 사모님한테 그렇게 해달라는 해봅서.
저 뭐냐. 아, 순간, 순간, <laughs> 순간. 총각, 총각. 사모님이랑 마랑 어멍밖에 없어. 총각, 총각, 총각이 우다게 총각.
아이고, 미안하다. <laughs>
쉬운 듯 하면서도 손이 꽤나 많이 가는 수확 작업인데요. 그래도 진석 씨 그 사이 수확 작업이 손에 익었나 봐요. 작업 속도가 꽤 빠른데요.
삼촌, 나는 먼저 일어나 붙고 나야겠네.
예, 예, 갑시다.
아이고. 가서 줘. 아유.
수확한 유채나무를 가지고 어디론가 가는 진석 씨, 여긴 또 어딜까요?
아. 사장님, 아유, 죽.
아이고, 수확은 잘 하셨습니까?
네, 엄청나게 수확하고 왔죠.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제 뭐 안으로 들어가면 되는 건가요?
예.
어, 이거 어떤 거 할 거예요?
이제 안에 들어가서 가공하는 거를 한번 같이 보시죠. 예, 예.
아, 가공하는 거요?
이 단계로 넘어가기 전에 유채 퀴즈를 하나 풀어야 되는데요.
자, 이거 못 풀면 또 뭔데요?
못 풀면 이제 다음 단계로 못 넘어가니까 또 다른 퀴즈를 제가 내야죠. 풀 수 있을 때까지.
아, 이거 봐요. 진짜 악덕입니다. 악덕. <laughs> 아, 우선 이제 주세요.
정말 쉬워요.
아, 쉬워요?
네, 진짜 쉬워요.
진짜로? 진짜 믿어도 돼요?
네, 도민이라면 모를 수가 없어요. 유채 나물의 제주어는?
지름나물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맞죠? <laughs>
이곳에서는 생유채나물을 한번 삶은 후 말린 유채나물로 가공하고 있는데요. 유채나물을 오랫동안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도내에서 처음으로 육 년 전부터 시도한 것이라고 합니다.
다 기계화돼 있어서 제가 굳이 할 거 없는 것 같은데요?
네네. 아, 건조실 가서 이렇게 한번 그 풀어보는 일을 또 한번 해보시죠.
네. 아, 아 있어요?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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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있어요?
여기 이제 건조기로 이제 이동할 겁니다, 이제.
아. 그럼 이거 제가 이거 하, 같이 여기 있는 여자분들, 여자분들, 어?
예, 예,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시, 예, 예,
이걸 절로 옮기면 되나요, 우선?
예. 예, 한번 이쪽으로.
아, 저, 야. 이거를, 어이씨, 아이고, 은근 무겁네.
유채나물의 경우 한번 삶아서 말리면 쌉싸래한 맛은 줄어들고 단맛이 강해진다고 해요. 또 오랜 기간 묵나물로 보관이 가능해서 최근 들어 소비자들에게 인기도 많아졌습니다.
와. 근데 이거 유채나무로 왜 굳이 이게 건조실에 건조를 하는 거예요?
예. 예전에는 자연으로 이렇게 마, 말렸었는데 요새는 이제 미세먼지 이런 게 많아서, 예, 이제는 다 이제 기계와 시설로 이렇게 다 건조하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아, 맞아, 맞아. 중요하죠, 중요하죠, 미세먼지.
네.
그러면 저는 뭐, 여기 이제 일하면 되는 건가요?
예. 예, 그렇죠. 아까 하는 거 조금 더 도와주시고, 예.
네. 도와드릴 때 나중에 또 유채나물 주, 주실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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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진석 씨가 열심히 도와준 덕분에 많은 분들이 제주의 봄맛을 두고두고 즐길 수 있겠네요.
아이고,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저 진짜 엄청, 엄청 많이 도와주고 왔습니다.
예. 예.
근데 이제 다, 이제 다 끝난 거죠?
예, 끝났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거는.
예.
그러면,
제가 선물을 또 드릴게요.
네.
생유채, 생유채 나물, 그리고 건유채 나물을 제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예. 네. 이거 다 가져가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한 봉지 넣어 드릴게요. 예.
아, 네. <laughs> 욕심이 과했습니다, 제가.
<laughs> 예.
네. 와우. 맛있는 음식, 음식으로 또 재탄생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하셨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예.
네. 교수님, 오늘은 제가 열심히 유채나무를 수확하는 것을 도와줘가지고 우선 생유채나물이랑 그리고 건조시킨 건유채나물을 구하고 왔는데요.
예. 네.
좀 시간이 나서 오프닝 때 또 유채꽃이 폈더라고요. 그래서 교수님 위해서 유채꽃을 좀 갖고 왔는데 갖고 오는 동안 등이 좀 굽긴 했는데 지금 소생술로 지금 다시 올리고 있거든요. 네.
좀 살아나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막 내 나이를 말하는 거예요?
네. 아니, 그런 뜻으로 절대 아니고요.
<laughs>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이게 오전부터 이렇게 이제 따오니까 이거를 관리를 우리 피디님께서 못 하신 거죠.
음.
굳이 갖고 다니라고 갖고 다니라고 예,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돼가지고.
아, 그래요. 어. 그 마음을 담아서 제가 받았고,
네. 근데 오늘 어떤 요리를 근데 할 거예요?
어, 그래서 오늘은요, 건나물이 보니까 딱 생선하고 좀 어울릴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오늘은요, 매를 튀기는데 요 매를 튀길 때 저 건나물을 갈아가지고 반죽에 넣어서 멜이 사실은 약간 비린 맛이 좀 있는 생선이거든요.
네. 음. 있긴 있죠. 네, 그래서 장이 찍어 먹잖아요, 항상.
그래서 <laughs> 맞아요.
음.
그래서 그걸 이제 비린 맛도 좀 감춰주면서 또 모양도 좀 좋게 만들고.
네.
그래서 멜튀김 한번 해볼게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네, 가시죠.
네.
튀김을 하려면은 카놀라유가 필요하잖아요.
네.
진석 씨가 카놀라유는 안 갖고 왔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씨앗인데요.
그러니까 이 씨앗을 어쩌라고요?
그걸로 이제 기름을 짜셔야 하는데
진석 씨 막 비벼봐.
아, 이걸 비워보라고요?
원래 압착 막 센 힘으로 압착해서 빼놓은 건데
그러니까 씨를 원래는 어, 아, 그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앞 딱 착 해가지고 기름, 기름이 나오게끔 하는 거예요.
그 기계로 압착하니까 이게 나오는 거지만
유채 씨의 사십 퍼센트 정도가 기름이라고 해요. 그렇게 씨에서 기름을 얻는 채소라고 해서 이름도 유채고요.
안 돼요, 이거.
짤 수가 그럼 없으니까
아, 당연히 짤 수가 없어요. 이거 누구한테 물어봐서 짤 수 없어요. 네. 짤 수 없으니까.
짤 수 없으니까 저희가 카놀라유를 걸고 어, 퀴즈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네. 아, 퀴즈를.
네.
진석 씨 이거 딱 보면 열무가 생각나잖아요.
네. 아, 하는 열무예요?
모르겠어요, 저도 잘.
교수님도 모르세요, 혹시?
몰라요.
아, 진짜요? 저 교수님도 모르는 전문적인 지식을 갖고 하시는 교수님도 모르시는데 그거를 저에게 아, 알겠냐고 물어보시면
그래서 나도 궁금해서 초롱초롱인 거예요, 지금.
음, 그래서 그러면 힌트 좀만 더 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저희가 자주 접하는 식물인가요?
오늘도 드셨어요.
오늘도? 제가?
네.
뭐 먹었어요? 빨리 말해보세요. 알아볼게.
아까 밀면, 무, 무김치, 김치.
뭐?
아, 나만 골탕 먹으면 되는데 우리 교수님까지 이게 전염되고 있으니 이거는
음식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삼십 초 내에 대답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삼십 초, 지금부터 삼십 초, 지금부터.
사 초, 삼 초, 네.
정답! 배추! 배추!
정답입니다.
교수님!
아이고.
아, 야, 이거 아니, 아니 씨가 씨가 없는데요? 아니, 씨 없는 수박이다 이거.
씨 없는 수박을 만드는 기초 원리를 규명한 우장춘 박사.
이번 연구는 뭐예요? 일 년 가까이나 밤을 새우시니.
당신에게 새로운 배추 잎사귀를 선물하기 위해서야. 이 무나 배추 같은 십자화과 식물은 말이야, 모두 수가 다른 염색체를 가지고 있어요. 이걸 교잡해서 그 새로운 장다리가 나타나는 것이야.
같은 속의 식물을 교잡하면 새로운 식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입증했습니다. 배추와 양배추의 교잡을 통해 인위적으로 유채를 탄생시키며 알아낸 것이죠.
카놀라유도 얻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멜튀김 만들어 볼까요?
아유.
멜은 큰 멸치의 제주 이름인데요. 먼저 싱싱한 멜을 준비한 후 머리와 내장을 제거하고 가운데 가시를 발라냅니다. 그런 다음 소금과 후추로 밑간을 합니다. 튀김가루에 말려서 간 유채나물을 섞은 후 바삭한 식감을 위해 얼음물로 잘 풀어줍니다.
이 카놀라유는 사용 용도가 굉장히 광범위해요.
네.
뭐 그냥 샐러드유로 먹어도 되고, 그리고 이거는 정말 특히나 발연점이라는 게 굉장히 높아.
네.
그러니까 막 열을 가했을 때 막 지방산이 막 이제 파괴되는 그 온도가 굉장히 높게 잡혀 있는 거라서 튀김 요리에 완전 적격이거든요.
네. 음. 아, 그래요?
네.
밀가루를 입힌 멜에 반죽을 묻히고 달군 카놀라유에 넣고 바삭하면서도 노릇해질 때까지 튀겨줍니다. 유채꽃도 한번 튀겨볼까요? 노란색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이렇게 해서 유채나물 멜튀김이 완성됐습니다. 이번에는 유채 샐러드 피자를 만들어 볼 건데요.
네.
유채가 사실은 샐러드로도 먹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피자 한 판을 딱 구워가지고 유채 샐러드를 만들어서 그 위에다 딱 올린, 네, 그래서 유채 샐러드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주의할 거는 요걸 반죽 물을 만들 때 그 미지근한 물을 꼭 써야 이스트가 거기에서 발효가 이렇게 잘 일어나거든요.
강력분 밀가루에 소금으로 간을 하고 미지근한 물에 설탕과 이스트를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런 다음 이스트 물로 반죽을 해주는데요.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여러 번 치댄 후 비닐을 덮고 따뜻한 곳에서 두세 시간 발효를 시킵니다. 토핑으로 들어갈 베이컨과 새우는 익혀주고요. 토마토는 씨를 제거한 과육만을 잘게 썰어 준비합니다. 그리고 생유채나물과 토마토를 섞고 유채유와 발사믹 식초를 뿌린 후 잘 섞어줍니다.
발효가 끝나면 한 번 더 치대면서 반죽 속 공기를 빼주고요. 밀고 펼치면서 넓게 도우를 만듭니다. 도우가 골고루 익을 수 있도록 사이사이 구멍을 내준 다음 토마토 소스를 바르고요. 베이컨과 올리브, 치즈를 얹은 후 먼저 그릴에서 구워냅니다. 완전히 익은 피자 위에 유채 샐러드를 듬뿍 얹고요. 새우와 파마산 치즈로 마무리하면 유채 샐러드 피자가 완성됩니다.
멜튀김인데 그냥 멜튀김도 아니죠. 건유채나물 멜튀김. 근데 멜튀김을 보니까 제가 저희 어머님이 또 엠에스피 모슬포에서 저 어릴 적에 야식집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기본 반찬을 멜튀김으로 막 줄 때가 있었거든요.
음. 어, 진짜요?
한 이때쯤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멜이 잘 나올 때니까.
어.
그래서 과연 맛은 어떨지.
음.
음. 음. 가장 좋은 점은 담백한 느낌. 그 멜의 이제 살과 그리고 유채나물의 약간의 유채나물은 여기서 담백함을 더 더해주는 느낌도 나긴 하는 것 같아요. 우선 그러면 유채꽃 이건 튀긴 건 진짜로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싹 녹을걸요?
멜튀김 먹었던 약간의 멜튀김만의 향을 이 유채꽃 튀김이 뭔가 딱 그 씻어준다는 느낌?
음.
튀김이 튀김을 씻어, 씻어준다는 느낌? 제 꽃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 드셔. 아, 진짜 너무나 맛, 네, 너무, 너무나 맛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음.
아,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나도 한번 찍어서 한번 먹어볼까요?
와.
음.
그렇다면 유채나물이 듬뿍 들어간 피자 맛은 어떨지 궁금한데요.
이 피자 위에 올라가 있는 샐러드들이 다른 이제 특수 야채들 되게 비싼 것들을 많이 쓰잖아요.
네.
그럴 필요 전혀 없지 않아요? 그래서 이 유채에는 이제 비타민 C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지금 봄이라 엄청 나른하죠.
음. 그죠. 이제 나른한 시기이긴 하죠. 봄 되니까.
예. 그래서 비타민 C가 사실은 피로를 풀어주는 거기 때문에 유채 많이 드시면 이제 춘곤증 이기는데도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음. 곧 이제 삼월이 다가오는데요. 삼월 되면 이제 유채꽃 보시면서 꽃구경도 하시면서 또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연인분들과 친구들과 좋은 추억 많이 남기시고, 그리고 꽃 구경했으면 맛있게 먹어야겠죠.
맞아요?
예, 유채나무를 이용해서 맛있는 음식도 많이 드시면서 건강 챙기시는 예, 삼월 함께 보내시면 너무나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응. 맞아요. 네.